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임 대표입니다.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서울 한남동에 나와 있습니다. 예전에 제가 대학교를 이쪽으로 다녀가지고 이쪽에 맛집을 꽤 많이 알고 있어서 오늘 소개시켜드릴 집이 있어가지고 나와 있고요. 여기는 이제 한남동 보면 한방통닭 있지 않습니까? 이영자 씨께서 이제 했었던 한방통닭이 있었는데 쪽 근처예요. 그래서 여기는 한남동이고 한남역에서 뭐 도보로 한 이십 분, 십오 분 정도면은 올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. 여기는요, 생고기 전문점이고 정육식당이고요. 고기와 김치찌개가 맛있는 맛집입니다. 아, 오랜만에 저도 와가지고 맛이 어떻게 지금 유지가 되고 있는지 먹어보고 여러분께 맛 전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청기와 미래회관 이렇게 돼 있고요. 연회는 한 이백 석 정도. 오늘 저는 아직 여섯 시가 안 돼서 한 다섯 시 오십 분쯤에 도착을 했습니다. 네, 저희는 도착했고 오늘 소고기가 살치살밖에 없다 그래가지고 뭐 저도 그렇고 저희 여직원도 그렇고 돼지고기를 더 좋아하기 때문에 오늘은 아 일단 여기 김치찌개 맛집이니까 김치전골 하나, 김치전골 두 개에 삼겹살을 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주문할게요. 김치전골 두 개 주시고 삼겹살 이 인분 일단 주세요.
네. 여기다가 하실 거면 한 종류만 먼저 드신 다음에 하셔야 돼요. 아니, 삼겹살을 드시고 김치전골을 드셔야 돼요.
그렇게 하시죠. 네.
구독.
여기는 일단 특이하게 삼겹살이 다 잘라져서 나오고요. 미리 좀 숙성을 좀 해놓으시는 것 같아요. 이게 랩에 포장이 돼 있더라고요. 고기를 직접 잡는 이제 정육식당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런 식으로 좀 운영하시는 것 같아요. 저는 삼겹살 쌈 싸먹는 걸 좋아하거든요. 음, 먹어볼게요. 일단 고기 자체가 두꺼운 편은 아니고요. 얇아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두꺼운 식감 좀 좋아하기 때문에 고기는 맛있습니다. 일단 파절이도 딱 먹기 좋게 얇게 썰려 있어서 좋고, 어, 쌈이 맛있네. 그럼 이제 전골로 바꿔볼까? 대헷.
자, 이번에 김치전골 나왔는데 어, 예전에 먹었던 그 맛이 날지. 더 익혀야 되나?
저희 아버지가 그랬어요. 부대찌개랑 김치전골을 조져야 된다 그랬어요.
<laughs> 아, 파 끓여야 된다고?
아니, 조져야 된다.
아, 오케이 오케이. 사리가 많네. 사리 뭐 하나 넣을까? 당면 넣을까? 당면? 당면, 당면 사리 하나 주세요. 예.
라세가 한 번 더 하자. 십 년
자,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이제 부대찌개랑 김치전골 이런 거는 저희 같이 온 지인이 조져야 된다 그래가지고 지금 한 십 분 정도 조졌거든요. <laughs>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아, 여기는 고기가 일단 좋은 걸 쓰니까 여기까지 flex 해가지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조져야 되네.
옛날 맛이 나요?
음, 여기는 이제 김치가 적당히 익어가지고 어, 김치전골 잘하는 집이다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음, 칼칼하면서 달달합니다. 고기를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고기가 실해가지고 이 맛에 먹는 것 같아요, 여기는. 음.
몸엔 익었나요?
음.
알겠어요?
음. 어우. <clears throat> 대헷. 사장님, 저희 육수 좀 넣어주실래요?
이걸 왜 네가 내?
수원에서 맛있는 거 얻어 먹으려고요.
<laughs> 사장님 여기도 꽤 오래되지 않았어요?
네.
얼마나 됐어요?
이십 년이요.
아, 이십 년 하신 거예요? 아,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. 네.
고맙습니다.
구독. 네, 여러분 잘 먹고 나왔습니다. 오랜만에 그 맛있는 김치전골 또 먹어가지고 시원하게 또 해장 이거 보십시오. 땀을 엄청 흘렸습니다. 오늘 <clears throat> 점심에 해장을 부실하게 해가지고 저녁에 아주 맛있게 전골 먹고 나왔는데, 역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김치전골은 끓이면 끓일수록 맛있는, 오랫동안 끓여가지고 드시면은 더 깊은 김치의 깊은 풍미를 느끼실 수 있을 것 같고, 여기는 일단은 정육식당이기 때문에 고기 자체가 좀 좋아요. 그래서 김치전골에도 고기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서 뭐 따로 추가하지 않아도 배부르게 먹을 수 있을 정도로 고기가 많이 들어갑니다. 뭐 물론 앞에 삼겹살을 몇 점 먹긴 했지만 지금 엄청 배부르거든요. 같이 오신 남자분하고 여자분도 공깃밥 다 못 먹고 이제 이렇게 나온 정도면은 굉장히 양이 많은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여러분들도 기회 되시면 한남동의 청기와 미래회관 한번 오셔가지고 뭐 회식도 괜찮고 연회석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오셔서 맛있게 드셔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일단 김치 자체가 많이 익지 않아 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완전 푹 익- 익어서 완전 신 거보다는 이렇게 약간 달달한 감칠맛 나는 김치찌개를 좋아하거든요. 김치찌개도 훌륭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오늘 개인 취향 점수를 좀 말씀드리면, 여기는 일단은 위치도 좋고 연회석도 자리도 넓고 사장님 친절하시고 정육식당이라 고기도 맛있으니까 가격도 저렴합니다. 김치전골이 칠천 원이면 굉장히 저렴한 편이거든요. 근데 삼겹살을 만 삼천 원이니까 싸다고 느낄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한남동에 이 정도 가격이면 어, 합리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김치찌개를 먹으러 온 거니까 저는 한 구십 점까지도 드릴 수 있는 그런 맛집이 아닌가 생각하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맛있는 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끝! 점수로 표현하자면 음.
팔십팔 점이요.
팔십팔 점? 어, 너, 높은데
팔십팔이요.
저는
칠십구 점? 왜 이렇게 낮아?
왜냐면 국물이 그렇게 진하다는 느낌.
음.
그냥 좋아하시는.
아, 그래요? 난 되게 진하다고 느꼈는데.